전국에서 와디 신발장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요즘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구독자가 저를 떠나고 계셔 슬픈 나날을 보내고 있는 와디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아, 여러분들께 약속했던 하이버데이, 하이버데이 크리스찬 디올, 크리스찬 디올 당첨자를 뽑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드려서 음, 전화를 드려서 제가 당첨 사실을 좀 전달드리고 어, 파이브 저다리를 외칠 경우에는 반스 티셔츠까지 더해드리는 그런 재미나고 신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응모 방법이 여기 보시면은 댓글에 와디의 신발장이라고 제가 달아달라고 어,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여기 핫바티비라고 쓰신 분이 있고요. 어, 와다의 신발장, 아, 탈락입니다. 와디의 신발장 화이팅! 탈락이 죄송해요. 어, 와대의 신발장, 아, 어떡하냐. 와디의 긴 발장, 아, 디올 오블리크 와디의 신발장 흥해라. 아, 너무 감사한데, 어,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와디의 신발장으로 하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와디의 신발장이라고 정확하게 써주셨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원래 룰이었고요. 아, 지금 보시면은 제가 화면은 개인정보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또 주작한다는 분이 계시니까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랜덤 함수를 넣습니다. 그리고 쭉 복사해서 넣기를 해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나서 다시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아, 이게 제가 무식한 저의 방법이에요. 보시면 정렬 필터에서 오름차순 정렬하면은 얘가 딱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네, 요 분이 일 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지금 전화를 드리고요. 어, 이분이 전화를 받기를, 예, 받기를 굉장히 굉장히 바라고 아라는 부분 여러분들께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규 취소하고요. 이분 전화번호가 나왔습니다. 아, 번호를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과연 파이브 저다리를 외칠 것인가?
그렇게 뭐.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와디의 신발장의 와디라고 합니다.
네. 어, 예.
어디 사는 누구시죠?
어, 저, 어, 이름을 말해야 되나요?
아, 뭐 말하고 싶은 대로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산 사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크리스찬 디올 당첨되셨어요.
어, 제가요?
천이백 대 일을 뚫으시고 백사십만 원짜리 크리스찬 디올 신발 당첨되셨습니다.
어, 잠시만, 이어폰 좀 뺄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어, 예.
응모하셨죠, 하이버에.
네네네.
디올 오블리크 소라오야마.
네.
아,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셨어요.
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어, 이거?
예, 여기 저의 전화번호로 성함, 전화번호, 이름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주소랑. 아, 성함, 전화번호, 주소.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예, 감사합니다.
요즘 저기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줄어들고 있나요?
줄, 주, 줄어들고 있어요.
늘어나지 않나요, 지금? 어,
이 구독 취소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음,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예.
저.
제가 좀 재수없게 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그, 언제부터 구독하셨죠?
어, 저는 아마 오만 원 정도 때 한 것 같습니다.
아, 오래 하셨구나.
네네네.
아, 감사드립니다.
아니, 제가 감사드립니다.
아, 구독한 보람이 있네요.
어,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예, 지금까지 제품 중에서 가장 비싼 제품에 당첨되었으니까, 예, 오늘 밤은 치킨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예, 예, 예.
예. 발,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죠?
이백칠십입니다.
아, 이거 그냥 신으시면 되겠네, 근성으로.
<laughs> 근데 진짜 당첨된 건가요?
예.
진짜로?
아, 당첨되셨어요.
아, 진짜인가요?
예, 예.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 성함은 없고 아이디만 있기 때문에 저, 전화번호, 성함, 주소 꼭 보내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예 행복한 밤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안타깝지만 뭐 보너스는 없지만 하여튼 축하드리고, 어, 크리스찬 디올 오블리크 소라오야마 콜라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계속되는 이벤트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